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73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6곳 중복된 숫자 제외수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72회차 복방자료 6곳 복귀자료 보고 가도록 할게요. 972회차 총 6곳이었고요. 중복된 숫자 제외수 찾기 보여드렸던 번호에서 보시면 중복수 한 번에서 6번, 17번, 23번, 보너스 번호 26번이 출연했습니다. 중복수 두 번에서 37번, 39번, 중복수 세 번에서 3번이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제외수로 드렸던 중복수 4번, 제외수에서 30번, 그리고 중복수 5번, 제외수 44번이 두 수가 모두 다 제외가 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개 다 모두 제외가 되었고요. 그럼 973회차 복방자료 6곳, 먼저 첫 번째 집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집 1번, 12번, 19번, 21번, 29번, 32번, 34, 38, 42, 43번, 지난주차 23번이 한 수 적중이 되었고요. 두 번째로 4번, 10번, 16, 20, 24, 35, 37, 38, 42, 43번, 지난주차 두 개가 37번, 39번이 적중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집 1번, 4번, 8번, 12, 13, 18, 20, 25, 26, 31, 33, 35, 41번, 지난주차 3번, 37번 두 수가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네 번째로 2번, 4번, 5번, 9번, 10번, 11, 14, 15, 16, 19, 22, 23, 26, 29, 31, 35, 38번, 42번, 44번, 지난주차 3번, 6번, 17번, 26번 이렇게 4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1번, 4번, 5번, 7번, 8번, 13, 14, 17, 18, 19번, 22, 24, 25, 30, 31, 32, 37, 38, 41, 45번. 그래서 39번 한 수가 나와주었고요. 이번에는 아쉽게도 여기서 동행 복권 행운 숫자에서 한 수만 놔주었네요. 지난 주차까지만 해도 한 대략 5수까지도 나왔었죠. 많이 나왔었는데 여기 한 수가 나왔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집 보시면 1번, 7번, 10번, 16, 23, 25, 30, 38, 42, 44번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6곳 각각의 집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한번 각각의 집 6곳 한번 보시고 조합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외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된 숫자 6곳을 이렇게 나열을 해서 한번 합계로 1번에서 45번까지 중복이 된 합계입니다. 합계 6곳이 이렇게 합계가 돼서 이렇게 나타내는 숫자. 그럼 4번이 하나, 두 번째 집에서 한 번, 세 번째 집에서 한 번, 네 번째 집에서 한 번, 다섯 번째 집에서 한 번, 이렇게 해서 중복이 된 숫자 합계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1번에서 45번까지 통계한 자료입니다. 그럼 중복수 한 번도 안 된 숫자입니다. 3번, 6번, 27번, 28번, 36번, 39번, 40번. 중복이 한 번 된 숫자 2번, 9번, 11, 15, 17, 21, 33, 34, 45번. 중복이 두 번 된 숫자 5번, 7번, 8번, 12, 13, 14, 18, 20, 22, 23, 24, 26, 29, 30, 32, 37, 41, 43번, 44번이 되겠습니다. 중복이 세 번 된 숫자 10번, 16, 19, 25, 31, 35번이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그러면 제외수 중복이 4번과 중복이 5번, 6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복수 4번, 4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수 4번 제외수는 이번에 1번, 4번, 42번, 3수가 나와주었고요. 1번, 4번, 42번, 3수가 나와주었습니다. 5번에서는 중복수 5번, 38번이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제외수로 이렇게 해서 중복수 여기 3개와 여기 1개, 총 4개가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제외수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국 복방자료 총 6곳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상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 2열수고요. 파란색이 5주간 출연번호들, 초록색이 10주 미출연 번호입니다. 보라색이 15주 미출연 번호고요. 이월수로 나올 수 있는 번호들 17번, 23번, 39번이 되겠고요. 10주 미출연 번호 15번, 32번, 41번이 되겠습니다. 요 위에서 한 수 정도 뽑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973회차 강력수 이번에는 숫자가 20개, 20수가 되겠습니다. 다음번대에서 2번, 5번, 7번, 9번, 10번, 10번대에서 13, 14, 18, 20번대에서 21, 24, 25, 28, 30, 30번대에서 33, 34, 35, 36, 40번, 40번대에서 43, 45번 이렇게 해서 20수와 그리고 위에 2열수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예상번호 잘 참고하셔서 조합을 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국 복방자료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 저희 짜장짬뽕TV에서 또 VIP 회원들을 이렇게 모집하고 있습니다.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구독 버튼 옆에 보시면 가입 버튼이 있고요. 가입 버튼 누르시면 여기 혜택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팬클럽 정기적으로 후원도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짜장짬뽕TV 수고 많다, 이런 식으로 커피 한잔 해라, 정기 후원 이런 식으로 가입해 주셔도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VIP 회원에서는 여기 보시면 고정수와 조합수, 예상수 이렇게 번호들을 매주 수요일마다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VVIP가 또 따로 있고요. VVIP는 따로 제가 또 조합수들을 따로 개인 1대1 1대1 쪽지로 제가 이렇게 VVIP를 또 따로 관리를 하는데요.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번호도 한번 받아가 보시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확인 방법은 매주 수요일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들어가 보시면 회원 전용 게시판으로 이렇게 번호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VVIP는 제가 개인적으로 또 쪽지를 이렇게 1대1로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